오늘은 엄마랑 함께하는 딸기 타르트 만들기 시간을 가질 건데요. 무려 노오븐 레시피입니다. 함께 볼까요?
딸기 타르트를 만들려면 안에 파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는 버터가 몇 그램이죠?
팔십 그램.
팔십 그램인데 이걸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놔야 나중에 반죽할 때 쉽겠지. 가루 이거 뭐예요?
슈가 파우더,
슈가 파우더, 소금.
소금, 달걀.
우와! 여기다가 반죽을 하는 거야?
네.
쩐다.
달걀 노른자만.
그러면 볼을 안 써도 되네?
달걀 노른자만 들어가는 이유는 구울 때 파이지가 부풀
부풀지 않기 위해서? 와우. 와, 그러면 이제 볼을 쓸 필요가 없네. 뭐 주걱이나 이런 거 할 필요도 없고 손으로 하면 되겠네. 주물주물.
봉지를 크게 부풀려서.
잘 됐다. 눌러보고 싶어. 뽕. <laughs> 빵빵. 이거를 유산지를 깔고 밀대로 밀을 거래요. 그래서 성형을 할 거라고 합니다. 밀대로 밀어보아요. 아, 드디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야 예쁜 모양이 된대요. 종이랑 같이 자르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냄비에다가 바로 넣는 거예요. 이 냄비가 오븐 역할을 하는 만능 냄비라는 얘기지요. 누구를 생각하면서 찌르고 있죠? <laughs> 때문에 나!
하은이. 설거지, 설거지를 안 도와주는 하은이.
나라고? 아, 이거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백미 취사, 고속 취사, 무, 튀김, 삶기, 죽, 팬요리.
뭐지? 백칠십 도에
요리 시간 설정 모드입니다.
뭐지? 이십오 분.
팬 요리를 시작합니다. 요리 중 요리 온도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백칠십 도에 이십오 분을 구워주는 거예요. 이 인덕션이 이 냄비랑 세트라서 알아서 넣어놓으면은 다 완성이 갑자기 돼요. 신기하죠? 이거 되는 동안에 크림을 만들어줄 거거든요. 딸기 타르트 안에 필링을 만들어줄 건데 <clears throat> 요거트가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크림치즈랑 요거트랑 섞어서 요거트 치즈 크림을 만들어줄 겁니다.
갈아가지고 안 된다.
예열이 완료되었습니다.
음, 예, 예열이 완료되면 이렇게 소리를 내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 거지. 크림치즈를 넣습니다. 설탕을 큰 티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 반이 들어갔어요, 지금.
이렇게 모든 재료들을 잘 섞어주면 딸기 타르트 속을 채워줄 크림 완성!
와, 딸기 귀엽다. 동글동글해.
씻은 딸기를 반으로 잘라서 데코할 준비를 해줍니다.
좋아요.
식힘망에 식혀두었던 타르트지에 만들어 놓은 크림을 부어줍니다. 크림을 고루 펴줘야 되겠지만 그렇게까지 평평할 필요는 없어요. 딸기를 위에 올려줄 거거든요.
이제 딸기를 올릴 겁니다.
우선 자르지 않은 딸기를 가운데에 놔준 다음에 어, 반으로 자른 반딸기를 그 주위로 둘러주시면서 데코를 해주시면 되는데, 딸기를 비스듬하게 눕힐수록 딸기 양을 적게 넣을 수 있으니까 딸기 양에 따라 각도를 조절해주세요.
이것 좀 봐요. 이것 좀 봐요. 동네 사람들 엄청 예쁘죠? 딸기 타르트 짱 예쁘다. <gasps> 오, 너무 예뻐! 네, 여기 단면도 보면은 퐁실퐁실하게 살아있어. 딸기가 엄청 많아. 이 정도면 한 조각이면 한 만 원쯤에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완성!